자, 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원영입니다. 저는 지금 클락의 학교 한 곳이랑 미팅 얼른 끝내고 다시 저는 이제 바기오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바기오 가기 전에 클락이라고 하는 공항인데요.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클락 올라가는 방법이 에스엠몰이나 아니면 어, 다우 터미널 가서 가야 된다고 했는데 막상 클락에 도착해보니까 여기서 바기오로 올라가는 어, 제네시스라고 하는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부터 이제 운행이 되는데 타임 스케줄 여기다 붙일게요, 제가. 어, 이거 이용하셔서 바기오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학교에서 픽업들 많이 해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비용적인 부분들이랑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랑 이런 것들 감안했을 때 만약 낮 시간 도착하신다거나 그러면 아마 이 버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일단 날씨가 많이 더워요. <laughs> 어, 한국이 제가 오늘 비가 와서 좀 추워가지고 옷을 여러 개 껴입고 왔더니 어, 많이 덥네요. 어쨌든 필리핀에서 제가 잘 배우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착하자마자 환전하고 그 전화기 심카드 사는 데 있었는데 보통 제가 출장 오면 백 페소 정도만 넣고 프로모션 하는 글로브에서 프로모션 하는 게 있어서 그걸로 일 기가 정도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어, 한 일주일인데 아마 데이터를 좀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일주일에 오 기가 되는 삼백 페소짜리 그 프로모션 제가 신청했습니다. 제가 한번 잘 사용해보고 제가 내용을 한번 언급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